지금은 허리 어때요?
괜찮아요.
조금 아까는 허리가 거기가 많이 아프다 그랬잖아.
네.
이제 지금 깔창 깔고 지금 태충에 붙이고 삼음교 붙이고 태충 삼음교 붙이고 지금 음능천 붙이고 걸었는데 지금 조금 통증이 아까보다 덜한 것 같아요?
네,
좀 걸어보세요.
이 가운데가 막 이렇게 조금씩 당겨. 가운데가 그 상처가 그냥 떨어져서 그렇게 된 거예요.
지금 가운데 당겨요?
그럼 아니는 안 당겨요.
약간 당겨요?
네.
조금 아까는 더 당겼는데 지금은 더 들어 줄어들었다?
네.
아까 만약에 10개 당겼으면 지금 몇 개 당겨? 아까 10이었으면 지금 한두 개 당겨?
한두 개.
많이 좋아진 거네. 그 사이에 그거 깔창 신기만 했는데 그러면 계속 신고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은 우리 몸으로 체중으로 그걸 지압을 하면서 혈액순환이 되면서 기혈이 풀리겠지. 그러면 통증이 자동 날아가겠지. 조금 더 신어보셔.
괜히 샀나 봐.